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찾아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1장 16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1장 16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대를 무엇에 비길까? 마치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서 다른 아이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다. 우리가 너희에게 피리를 불어도 너희는 춤을 추지 않았고, 우리가 곡을 해도 너희는 울지 않았다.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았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말하기를 그는 귀신이 들렸다 하고, 인자가 와서 먹기도 하고 마시기도 하니 그들이 말하기를 보아라, 저 사람은 마구 먹어대는 자요 포도주를 마시는 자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다 한다. 그러나 지혜는 그 한 일로 옳다는 것을 입증되었다. 아멘. 오늘도 우리 주님을 사랑하시고 주인 삼으셔서 이 자리 가운데 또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 드리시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어느덧 2020년 이제 절반이 지나갔습니다. 올해는 특히 다른 해보다 정신이 없고 당황하며 어찌어찌 하다가 반년이 지나간 것 같습니다. 코로나로 우리 일상이 멈추고 많은 것이 바뀌어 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가장 사랑하시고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코로나를 생각하면 답답하고 힘들고 안 좋은 것으로만 느껴지지만 사실 우리가 그 가운데서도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다는 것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어떤 은혜일까요? 코로나를 통해서 내가 정말 예수님을 믿고 있는가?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또 코로나를 통해서요, 세상살이에 너무 바쁘고 정신없던 우리가 강제로 집에서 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 때에 진짜 귀하고 중요하고 내가 붙잡아야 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생각하게 하고 깨닫게 하는 그 계기가 바로 코로나 시대였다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하나 읽어보도록 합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말한 것은 너희가 내 안에서 평화를 얻게 하려는 것이다. 너희는 세상에서 환난을 당할 것이다. 그러나 용기를 내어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아멘. 우리 지난 2020년 절반이 정신없이 두려움 가운데, 답답한 가운데, 혼란스러운 가운데 절반을 보내셨다면 이제 나머지 절반은 지난번처럼 보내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붙잡는 믿음으로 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은 여전히 혼란스러울 것입니다. 더 혼란스러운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하지만 이 말씀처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이 모든 일을 승리하셨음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를 의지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반드시 지키시고 함께 하실 것임도 여러분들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 마지막 때에 이 2020년 절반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은 말씀의 눈이 뜨이기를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환난 가운데 모든 일들은요, 이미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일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말씀에 눈이 뜨인 사람은요, 아, 올 것이 왔구나, 이렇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진짜 붙잡아야 될 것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진짜 믿어야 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2020년 남은 절반을 주님과 함께 평안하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감사가 사라진 시대의 감사절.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감사가 사라진 시대의 감사절입니다. 오늘은 맥추감사 주일입니다. 성경의 맥추절에서 기인한 것이 바로 오늘 맥추감사 주일입니다. 맥추절, 구약 성경에 나오는 맥추절은요, 칠칠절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또 오순절로 대체되기도 합니다. 이스라엘은 지금 시기상 수확철입니다. 우리는 가을이 수확철이지만 이스라엘은 지금이 수확철이고요. 그리고 처음으로 수확하는 그 곡식이 바로 보리입니다. 맥추절은요, 그 보리의 첫 열매를 하나님께 바치는 그 절기가 바로 맥추절입니다. 근데 첫 보리를 하나님께 왜 바치는 것일까요?
우리의 소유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는 것이고, 이 수확물을 얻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의미로 맥추절에 바로 첫 보리의 수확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바로 맥추절을 통해 나와 하나님이 어떤 관계인지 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기억하며 그 은혜에 감사하는 의미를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의 맥추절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그런 의미를 갖고 있다면, 그렇다면 오늘 한 해의 중간 지점에 맥추감사주일이라는 이 주일을 맞이한 우리에게 맥추감사주일은 어떠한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일까요? 우리가 이 맥추감사주일을 통해서 무엇을 깨달아야 하는 것일까요? 맥추감사주일은 우리가 보리를 드리는 주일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점검하는 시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무엇을 점검해야 할까요? 바로 이것입니다. 나의 지난 반년 동안의 주인은 누구였는가를 점검하셔야 합니다. 또한 나는 진정으로 하나님께 오늘 감사하다고 고백할 수 있는가? 우리는 이 두 가지를 점검해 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에게는 두 가지 감사절이 있죠. 맥추감사주일과 추수감사주일이 있습니다. 추수감사주일은 가을에 해요. 우리가 뭔가 한 해를 정리하고 한 해를 돌아보고 또 무언가 한 해 동안 살아서 깨달아지고 얻어지고 우리가 이룬 무엇인가가 있습니다. 근데 맥추감사주일은요, 그게 아니에요. 한 해 그냥 중간에 있어요. 아직 무엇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 시점에 우리가 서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특별히 올해는 더 그렇죠. 감사할 것을 찾기가 우리의 눈으로, 우리의 시점으로 봤을 때는 감사할 것을 찾기가 너무나 어려운 시대라는 것입니다. 아니, 좋은 일이 없는데 뭘 감사해요? 아, 억지로 감사해야 되나요? 이런 말이 절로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무슨 일이 일어날지 우리는 걱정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맥추감사 주일은 아무나 감사할 수 있는 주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인 되신 사람만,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이 이끄시고 계시다, 하나님의 주인이시라고 인정하는 사람, 그 하나님을 기억하는 사람만이 감사할 수 있는 주일이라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말하자면요, 내 관점으로는 절대로 감사할 수 없는 주일이 맥추감사 주일입니다.
하나님의 관점으로 오늘 이 시점, 오늘 내 인생을 바라볼 때야 비로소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맥추감사주일을 지키고 있는 여러분 자신들에게 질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두 가지를 질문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나는 지난 반년 동안 누구를 주인으로 삼고 살았는가? 오늘 나는 이 한 해의 중간 지점에서 진정으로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릴 수 있는가? 이 두 가지 질문을 여러분들 자신에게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은요, 예수님이 사시던 그 시대, 또 오늘 이 시대를 한 이야기를 빗대어 말씀하신 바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은 그 시대를 보시면서 한탄하셨어요. 왜요? 아무런 감사도 기쁨도 아무런 감정도 없이 불평불만의 시대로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16절 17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 시대를 무엇에 비길까? 마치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서 다른 아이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다. 우리가 너희에게 피리를 불어도 너희는 춤을 추지 않았고 우리가 곡할 때에도 너희는 울지 않았다. 자, 여기서 말하는 장터는요, 원어로 보면 아고라라는 장소입니다. 예수님 시대에만 해도요, 이 장소는 그냥 대형 마트 같은, 오늘날로 따지면 대형 마트, 대형 장터 같은 그런 곳이었습니다. 바로 사람들이 함께 모일 수 있는 몇 안 되는 장소였다는 것이죠. 이 장소는요, 시장의 기능도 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아이들의 놀이터 역할도 했습니다. 또 때로는 일거리를 찾는 사람들의 고용센터가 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아이들은 이 큰 장터에 모여서 재밌는 놀이를 했다 그래요. 이 당시에 아이들에게 가장 재밌는 놀이는 어른들이 하는 일생 가운데 중요한 큰 일들을 따라하는 것이 아이들의 가장 큰 재미있는 놀이였다고 합니다. 오늘 이 16절, 17절 말씀을 보면요, 두 무리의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한 무리가 이제 다른 한 무리에게 제안을 합니다. 야, 우리 결혼식 놀이하자. 우리 장례식 놀이하자. 결혼식 놀이를 해서 피리를 부는데 반응이 없어요. 기뻐하지 않아요. 장례식 놀이를 해서 막 곡을 하고 애곡을 하는데 같이 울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거부하고 있다는 것이죠. 바로 이 두 무리가 놀고 있는 모습을 보시며 예수님께서 그 시대, 또 오늘 우리의 시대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18절, 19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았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말하기를 그는 귀신 들렸다 하고, 인자가 와서 먹기도 하고 마시기도 하니 그들이 말하기를 보아라, 저 사람은 마구 먹어대는 자요 포도주를 마시는 자요. 네, 아멘. 세례 요한이 와서 회개를 외쳤어요. 성결해질 것을 외쳤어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보통 사람과 다른 행동을 하고 다른 말을 하니까 뭐라 그래요? 저 사람 귀신 들렸다. 저 사람 이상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을 했다는 것이죠. 반대로 예수님께서 오셔서 복음의 선포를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고 함께 그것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니까요, 예수님을 술주정뱅이라고 그렇게 비난합니다. 왜 이래도 왜 저렇게 해도 사람들이 부정적으로 세례 요한과 예수님을 판단했던 것일까요? 바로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관점으로 세례 요한과 예수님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생각에는 특징이 있습니다. 사람의 관점에는 두 가지 특징이 있어요. 첫 번째는 바로 이것입니다. 그 생각이 부정적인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렸을 때는 어떠세요? 어렸을 때는 긍정적으로 순수하게 사람에 있는 그 자체를 바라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어때요? 사람을 곧이곧대로 믿지 않아요. 바라보는 일어나는 형상들을 그대로 바라보지 않아요. 뭔가 의심하고 뭔가 편견을 가지고 또 뭔가 정죄하는 것을 좋아하고요. 그렇게 한번 비틀어서 한번 왜곡해서 그렇게 바라본다는 거예요. 여러분, 또 재밌는 게 뭔지 아시나요? 우리가요, 다른 사람들은 상담을 잘해줘요. 다른 사람들의 어려운 문제들은요, 그 사람이 막 힘들어하면 야, 너는 왜 이렇게만 생각해? 하면서 긍정적인 모습을 이야기해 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내 문제는 내가 스스로 이겨내지 못해요. 왜 그럴까요? 사람의 생각으로 그 문제를 바라볼 때에 그 방향은 신기하게도요, 부정적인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생각, 사람의 관점에 또 다른 특징이 있습니다. 자기의 욕심과 쾌락을 옳은 말, 진리보다 더 즐거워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세상의 쾌락과 자기 욕심을 더 즐거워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바른 소리 하면 그거 좋아하시나요? 야, 너나 잘해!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람은 자기 생각대로 살다 보면요, 자기의 세계에 빠져버리고 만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조언해 보십시오. 잘 듣지 않아요. 왜요? 정말 옳은 말, 정말 진리의 말씀보다 내 쾌락, 내 교만한 마음이 더 좋기 때문입니다. 왜 사람은 부정적인 것으로만 생각을 하게 되고, 왜 사람은 진리보다 쾌락을 더 쫓는 것일까요? 바로 우리의 죄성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세례 요한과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그 복음의 역사의 클라이막스 되는 부분이 바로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시대였다는 것이죠. 세례 요한이 왜 회개를 외쳤습니까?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하라는 거였어요. 이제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실 것인데 그 예수님을 맞이하여라. 그래서 경건한 생활, 회개를 외쳤습니다. 예수님은 왜 먹고 마셨을까요? 그 하나님의 나라, 그 복음이 이 땅 가운데 예수님의 오심으로 말미암아 선포되고 이루어졌기 때문이에요. 기뻐해야죠. 즐거워해야죠. 하나님의 관점으로선 그때 세례 요한 때는 회개할 때가 맞고요, 예수님의 시대는 기뻐해야 할 때가 맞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시대의 사람들은 자기의 관점으로 바라보니까요, 세례 요한도 이상하고 예수님도 이상하고 다 마음에 들지 않았던 것입니다. 진짜 진리를 깨닫지 못했던 것입니다. 오늘 2020년 중간을 살아가고 있는 이 맥추감사주일, 여러분들의 진짜 감사의 고백이 여러분 마음 가운데서 나오시고 계십니까? 오늘 우리 시대에 그 어느 해보다 감사가 사라진 시대입니다. 한탄하는 소리가 여기저기서 들리고요, 답답한 말이 여기저기서 들려옵니다. 사람들이 그 어느 때보다 예민해요. 말도 잘 못 붙이겠어요. 근데 사람의 생각으로, 사람의 관점으로 볼 때는 그게 당연한 것 같아요. 왜요? 점점 살기가 어렵거든요. 자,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그 전에는 행복했나요? 그 전에는 괜찮았나요? 그 전에는 사람들이 막 즐거워하면서 살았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베테랑이라는 영화 아실 거예요. 예. 거기서 유아인이 이런 대사를 합니다. 내가 지금까지 살면서 이번 감기가 제일 심하다 그러고 한 번도 경기가 좋았다는 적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유아인이 그런 대사를 해요. 예. 항상 이번 감기가 제일 심하대요. 그리고 항상 경기가 좋았던 적은 없다고 말합니다. 뭘까요? 우리는 이 시대 때문에 힘들고 어려운 게 아니에요. 우리는 항상 내 생각, 내 관점으로 바라보니까요, 나의 부정적인 성향, 내가 죄를 사랑하고 쾌락을 좋아하는 그 시점으로 바라보니까 맨날 살기 힘들고 어려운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혹시 오늘 나도 이 관점 가운데 답답한 마음으로 억지로 감사하고 계시진 않는지 우리의 마음을 점검해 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의 관점으로는 세례 요한은 귀신 들린 사람처럼 보이고 예수님은 방탕한 사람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으로 볼 때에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때를 준비하는 온전한 주의 종으로, 또 예수님은 복음이 선포된 것을 함께 즐기는 하나님의 아들로 우리가 바라볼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누구의 관점으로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이 시대는 다르게 보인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관점으로는 이 시대는 절망, 답답함, 혼란함, 두려움의 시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볼 때에 예수님의 오심의 실제 시대가 열렸음을 여러분들 깨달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의 혼란 앞에서요, 지금은 나의 믿음을 점검할 때입니다. 마치 세례 요한이 예수님 오심을 예비했던 것처럼 이제 예수님 다시 오실 예수님을 우리가 기다리며 우리의 믿음을 점검할 때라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을 첫 번째로 붙잡을 수 있는 얼마 남지 않은 기회의 시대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제는 점점 예수 믿기 어려운 시대예요. 이제 지금이라도 예수님이 나의 인생의 첫 번째가 되지 못하면 우리는 예수님을 믿을 수 없는 시대가 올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이 가장 좋은 시대예요. 지금이 가장 좋은 기회의 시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확실한 것은요, 지금이 성령의 능력이 충만한 시대라는 것입니다. 우리 요엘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엘서 2장 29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가 되면 종들에게까지도 남녀를 가리지 않고 나의 영을 부어주겠다. 그날에 내가 하늘과 땅에 징조로 나타나겠다. 피와 불과 연기 구름이 나타나고 해가 어두워지고 달빛이 빛과 같이 흩어질 것이다.
그러나 주님의 이름을 불러 구원을 호소하는 사람은 다 구원을 받을 것이다. 시온산 곧 예루살렘 안에는 피하여 살아남은 사람이 있을 것이라고 주님께서 부르신 사람이 살아남아 있을 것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볼 때 지금은 우리가 준비할 시대이며 더 크신 능력을 우리가 누리는 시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요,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의 눈이 열리고 그 실제를 경험하고 그 소망을 가지고 준비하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기대하는 때예요. 소망하는 때예요. 절망하고 답답해할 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사를 해보신 적 있으시죠? 이사할 때 어떠신가요? 준비해야 될 것들이 너무 많아요. 그죠? 신경 써야 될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 그것만으로 우리가 괴로워하고 힘들어하나요? 아니죠. 새로운 곳에 가야 될 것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는 거예요. 그 기대감을 가지고 우리가 이사갈 준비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가 바로 그런 시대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사갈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로 이사갈 것입니다. 그 나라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것과 비교도 되지 않을 너무나 좋은 곳으로 이사를 갈 것입니다. 근데 이사를 가기 위해서 우리가 할 게 많아요. 또 우리가 정신 차려야 될 것들이 많습니다. 빼먹으면 안 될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들을 잘 붙잡아야 합니다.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주인 삼는 그 마음, 예수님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의 말씀만을 붙잡으며 살아가는 그 마음, 우리가 그 마음을 준비하고 붙잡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맥추감사주일, 오늘 이 시대는 어려운 시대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관점으로 살아갈 때에 이 시대는 소망의 시대임을 여러분들 깨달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남은 반년 동안 사람의 생각으로 보는 부정적인 관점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을 구하시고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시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에 오늘 이 맥추감사 주일이 우리에게 진정의 감사가 고백되어지는 놀라운 은혜의 날이 될 줄로 믿습니다. 2020년 남은 한 해 주님의 관점으로 기뻐하며 감사하며 소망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하며 살아가시는 그런 능력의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